혹시 조지아에서 학군도 괜찮은데 좀 넓은 새 집을 찾고 계신가요? 아니에요? 그럼 혹시 조지아로 은퇴하고 오실 건데 자녀들이 조금 커서 자주 왔다 갔다 하니까 좀 큰 집이 필요하신가요? 아니에요? 그럼 렌트를 줄 수 있는 투자집을 찾고 계신가요? 그것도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미국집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놀러 오세요. 안녕하세요. 미국 경제 읽어주는 부동산 한윤지입니다. 오늘은 이 세 가지, 학군, 은퇴, 투자, 이 모두 세 가지가 가능한 집이어서 이 집은 영상으로 찍어서 보여드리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했습니다. 여기는 뷰포드 지역이고요. 레이크가 가까이에 있는 세 단지거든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어서 오세요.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이 집은요, 방 5개, 화장실 4개, 3,700 square feet이 조금 넘는 2층짜리 single home인데요. 가격대는 67만 불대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편에 dining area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오피스 공간이 있습니다. 부엌과 거실을 둘러보기 전에 여기 방을 먼저 볼게요. Secondary suite라서 방이 굉장히 넓거든요. 화장실에도 두 개의 손 씻는 vanity와 샤워 부스가 있고요. 무엇보다 옷장이 굉장히 커요. 일반 master bedroom에 딸려있는 옷장과 비슷한 사이즈입니다. 제가 은퇴하신 분들에게 이 집이 정말 괜찮겠다라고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1층 방 옆에 세탁실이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2층에 또 메인 세탁실이 하나 더 있고요. 그래서 세탁실이 두 곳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되게 편리하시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이제 거실과 부엌도 한번 볼까요? 일반적인 새 집에서 볼 수 있는 정사각형에 반듯하게 빠져있는 오픈형 부엌이고요. 그리고 부엌과 여기 dining area 사이에 butler's pantry가 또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 건데요. 이 집이 굉장히 큰 집이잖아요. 3,700 square feet이 조금 넘는데 2층에 굉장히 큰 사이즈의 로프트 공간이 있습니다. 혹시 손자, 손녀가 자주 놀러 오는 경우라면 굉장히 적합한 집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자, 이제 안방을 보실 건데요. 굉장히 넓고 밝죠. 창들이 많이 나 있고 또 정사각형의 큼직한 방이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화장실과 역시 옷장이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에 잭앤질 화장실로 연결된 두 개의 방이 있고요. 네 번째 방은 화장실이 함께 있습니다. 2층에만 방이 4개가 있는데요. 보통 화장실은 2개인 경우가 많은데 그런데 이 집은 화장실이 3개라서 아마 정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집은 일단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학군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스쿨 랭킹이 굉장히 좋은데요. 초등학교가 10점 만점에 10점, 그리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8점대입니다. 두 번째는 은퇴하고 새 집을 이사 오시는데 손자, 손녀가 자주 왕래하기 때문에 큰 집을 원하시는 경우에 적합할 것 같아요. 20분 거리에 종합병원 두 곳이 있고요. 15분 거리에 골프장도 있습니다. 식당 상가들이 모여있는 몰 오브 조지아까지도 20분이 안 걸리는 거리에 있고요. 스와니 한인마켓까지도 22분 정도로 가깝습니다. 세 번째로 투자 손님도 가능하신데요. 이 지역은 렌트 제한이 없어서 언제든지 인컴 소득이 나오는 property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또 무엇보다 집이 좋으니까 일단 2년 정도 거주하신 뒤에 양도소득세가 안 나오는 2년 뒤에 다시 렌트를 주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굳이 이 집의 단점을 찾는다면 가격대인데요. 이 집에 플로어 플랜이 5개가 있는데요. 가장 저렴한 게 61만 5천 불대에서부터 시작하고요. 이 모델 홈의 경우에는 스타팅 프라이스가 67만 불대이고요. 이렇게 모델 홈과 비슷하게 꾸미신다고 하면은 76만 불대까지 가격이 훌쩍 올라갑니다. 그나마 좋은 건 10,000불 정도의 클로징 코스트 지원이 있어서 물론 조건에 따라 다르지만 어느 정도의 혜택을 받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정보와 좋은 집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